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기쁠 때마다, 슬플 때마다 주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례자는 신랑 신재희 군과 신부 오지영 양이 하나님과 부모님 그리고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하였으므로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